매일 새롭게 사랑을 주고 싶어.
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예쁘게 뜯을 수가 없었다. 와, 진짜 너무 힘드네. 음. 자, 얘를 까고 그 다음 그릇을 까고 가야겠어. 일단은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서 놔두고 그냥 후퇴. 내일 다시 엄마랑 와서 하겠습니다. 안녕. 이것도 옷박스인데? 큰일 났네. 오빠 넣을, 오빠 옷 넣을 자리가 없겠다. 이것도 옷, 이것도 운동복, 운동복 박스. 이거는 가방, 책, 신발. 그리고 이제 이유씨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테이블을 시켰는데 이게 다리가 세 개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한데 일단 임시로 갖다 놓은 제 이케아 테이블을 좀 치우고 얘를 다시 여기다가 세팅을 해볼 거예요. 음, 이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얘를 먹고 음, 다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가까운 거리를 갈 때는 비닐을 쓰지 않고 이렇게 들고 갑니다. 음. <laughs> 가만히. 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음, 뭐지? 스컬프터에서 하나 더 샀지. 뜯어볼까, 우두. 어, 너 어디 갔어? 이거 상의랑 하의 세트. 하의 세트. 이렇게. 오, 이것도 두둑하겠다. 와. 이렇게. 이렇게. 약간 재질이 기모 우리 안에 들었었, 안에 옷안감에 든 기모 같은 느낌. 옷 전체 완전 따뜻할 것 같아요. <gasps> 와우, 만족 만족. 두 번째로 산 바지는 스컬프터의 이 골지, 아니지 골덴? 요즘 말로 뭐라 하죠 이거?
뭐라더라? 호두야, 이거 요즘말로 뭐라더라? 코듀로이, 코듀로이. 코듀로이 팬츠를 샀어요. 줄이 좀 특이한데 어, 입었는데 완전 땀이 날 정도로 덥네요. 어. 부들부들 온몸에 땀이 나고 있어. 호두야, 엄마 지금 온몸에 땀이야. 어이? 이렇게 하고 우리 헌옷 버리러 가자. 이사하면서 다 버려야 되는 옷들, 지금 이거를 가방에 넣어서 수거함에 버리러 가봅시다. 이렇게 한번 실험한다 치고 가봅시다. 한번 가봅시다. 여러분, 따뜻한지 안 따뜻한지. 자, 다음 주 결혼식인데 이게 맞나요?
맞지?
맞다고?
맞.
<laughs> 다음 주 토요일 결혼식인데. 지금 시간은 열한 시가 다 돼가고 있네요. 아, 응? 어, 다음 주 결혼식인데. 너무 맛있는데?
그래, 뭐 그럴 수 있지. 결혼식이랑 뭐 상관이 먹으면 되지.
진짜?
응.
뭐예요? 어떻게 뜯는 거예요? 어떻게 뜯는 거예요? 이거예요? 그런가 봐요.
실용적인 거 샀어요. 예쁜 거 아니고 되게 면 소재 좋은 걸로.
네! 네! 대박이에요.
진짜 괜찮아요?
와, 네, 완전요.
오.
안 그래도 진짜 계속 찾고 있었거든요.
오.
카메라 이제 그만.
네.
너무 부끄러워.
음.
너무 부끄러워. 너무 예쁘다. 와우, 너무 예쁘다. 음, 예뻐요. 신혼여행 때 가서. 너무해.
잘죠. 응.
진짜 나를 시험에 들게 했어.
근데 마음에 들죠?
어, 근데 너무 예쁜데 안 받으면 안 돼요?
음. 아, 싫어요. 선물. 선물 안 된대요.
거짓말 치네. 잘 쓸게요. 너무 예뻐. <clears throat> 어제 현주 선생님이 사준 아비몰 소파 blanket 예뻐요. 예쁜데 알록달록. 이건 냄비 받침, 행주, 이거는 장갑, 이거는 휴지심 케이스, 이건 coaster. Good. 디 타이레놀.
<laughs> 화이팅! 있잖아. 건조대에도 안 열고 왜 바닥에다 이렇게 다 널브러뜨려 놨어.
근데 보니까 어머니한테 감사하다고 찍어주세요.
아, 예뻐 예뻐. 네, 인증해드릴게요.
어머니 감사합니다.
너무 잘 어울려요. 예. <laughs> 잘 가라 나의 청첩장들아. 고생 많았다.
뭔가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. 현성이하고 헤어지면.
이제 육 일 남았다, 오두야. 음, 맛있어. 열심히 먹고 이제 파리를 찾아보고 할 일을 해보겠습니다. 엄마, 이거 해동해서 줄게. 응, 이거 해동해서 줄게. 알겠죠? 해동할게요. 이 정도면 완벽하게 준비한 것 같은데 이너티랑 히트텍만 챙기면 옷은 다 준비한 것 같아요.
종아리 압박좀 돼서 한번 차고 있어봐라.
오, 반짝반짝. 오, 예뻐 예뻐. 오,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예쁘다. 오. 시, 식전에 뭐 잘 안 먹는다던데 나는 약간 이게 더 든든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 맛있게 먹어야지. 다 먹고 살지 않은 건데.
진짜 너무 힘들다. 어우. 옛날에 되게 저렴했는데 완전 비싸다.
차 온다.
오천이백.
차가 있고 사람 지나다니고 멈추고 이러니까 놀러 달리는 게 낫지.
그 운전하는 사람 그걸 못 참대.
차 없는 게 낫지.
감사합니다.
자, 슬래시머니 가볼게요. 북쪽 하나, 둘, 셋.
아! 놀래라.
자, 그리고 여러분들의 식사는 지하 일 층에 맛있는 뷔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식사하시면서 인생 선배로서, 결혼 선배로서 두 사람에게 멋진 덕담과 같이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시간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자 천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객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손 흔들어 주시고.